이런 김장에 꼭 필요한 대파도 관리가 많이 필요합니다. 한 지금 정도면은 한 4가지 정도는 해줘야지 돼요.
내가 지나?
엄청 많지?
응.
안녕하세요, 소풍입니다. 요즘 날씨는 너무 덥고 너무 비가 자주 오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습해요. 근데 이럴 때는 농작물들이 병충해에 너무 취약합니다. 저 6월달에 심은 대파예요. 대파가 진짜 생각보다 잘 컸습니다.
오, 이 정도면 엄청 잘 컸어.
동네 형님이 이제 씨를 뿌려나가고 모종을 키운 거를 제가 얻어다가 심었습니다. 먹을 만큼, 우리 이제 김장할 만큼. 이 정도는 있어야지 김장하잖아.
지금 이걸로 김장하는 거야? 아, 그래?
그럼 이런 김장에 꼭 필요한 대파도 관리가 많이 필요합니다. 심어놓는 게 끝이 아니고 한 지금 정도면은 한 4가지 정도는 해줘야지 돼요.
내가 지나?
엄청 많지?
응.
첫 번째는 제초 풀 관리예요. 풀. 이런 파 사이에 있는 풀들을 다 이렇게 뽑아줘야 돼요. 이런 애들은 어떻게 약을 할 수가 없고 다 이렇게 뽑아줘야 돼.
음. 그치. 이렇게 생겼으니까.
포기 사이에 있는 애들. 항상 모든 작물들이 그렇지 뭐 풀과의 전쟁이라고 하니까 풀을 다 이렇게 뽑아줘야 되는 거.
음.
이런 것들이 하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웃거름이에요. 웃거름. 추비. 대파도 추비를 줍니다.
음. 추비? 몇 번이나 줘야 돼?
두 번, 많게는 세 번.
오, 생각보다 많이 준다.
얘가 대파도 생강처럼 다비성 식물이에요.
음. 음.
비료를 많이 줘야 되는.
많이 필요.
왜냐면 생육기간이 너무 일찍 심으신 분들은 5월달에 심었지?
음.
저는 이제 6월 초에 심었어요. 그리고 얘를 수확을 11월에 가서 해.
음.
김장할 때.
맞아.
그러니까 생육기간이 길다 보니까 얘가 웃거름을 줘야 됩니다.
음.
기본적으로 밑거름은 하고 웃거름을 파종 정식하고 한 달 후에 웃거름을 줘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1차 웃거름을 주고 나서 또 한 달 후에 2차 웃거름.
음.
그래서 이제 지금 7월달이어서 얘는 2차 웃거름까지 줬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3차 웃거름은 2차 추비를 주고 한 달 또 지난 후에 성장이 더디다 하면은 3차 웃거름까지 주시면 됩니다.
음. 그럼 웃거름의 종류가 달라? 1, 2, 3차 이런 게?
같아요.
같아요.
질소질 비료하고 가리질을 주면 돼.
음. 그럼 복합 비료랑 다른 거야?
복합 비료는 인산이 섞여 있으니까 인산이 없는 NK, N이 질소, K가 가리.
음. 음.
그러니까 NK를 주시면 돼.
아, 그럼
사이에다가 이렇게 주면 돼. 이렇게 쭈루루루루 줄 맞춰서.
요 정도에서 음.
세 번째는 북 해주는 거예요. 북.
그치. 하얀 부분을 먹어야 되니까.
북 해주는 것도
응.
웃거름 주는 시기랑 똑같아요.
웃거름 줄 때 그럼 웃거름을 주고 붓을 해주는 거야?
그쵸. 그래서 6월달에 6월 초에 정식을 했으면 7월 초에 1차 웃거름을 주고 NK비료로 1차 웃거름을 주고 이렇게 붙해주고, 그리고 8월 초가 되면은 다시 또 웃거름을 주고 이렇게 붙해주고, 이렇게 해서 웃거름하고 북해주는 거를 두 번씩 한 거예요, 얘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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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김장할 때 뽑으면은 하얀 부분 이만큼씩 기른 거예요.
음,
나는 파란색이 좋은데 왜 하얀색을 먹지, 대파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얘를 하지 않으면은 대파를 먹을 수가 없어.
그게 뭔데?
그게 얘를 안 하면은 먹을 수 없는 이것은 병해충 방제.
음, 음, 음,
모든 농산물이 이 병충해에 너무 취약해요.
음.
노출돼 있어서 잠시 방심하거나 병해충 방제를 하지 않으면은 먹을 수가 없어요.
맞아, 뭐든.
대파도 보면은 이렇게 하얀색들이 보여요.
음.
이렇게.
그래, 이런 게 많아. 대파가 대부분 키우다 보면.
그렇죠. 이런 거.
근데 이게 뭔데?
잎굴파리.
아, 굴파리.
잎굴파리. 그래서 오이도 이런 게 잎굴파리 있고 박과식물에도 이런 게 있잖아요.
응.
얘도 있어요.
아,
그래서 대파도 이렇게 잎굴파리 방제약을 해줘야 되고, 얘는 살충.
어.
얘는 살충이에요.
이런 게 잎굴파리구나. 나는 뭔가 했어. 뭔가 했더니.
그래서 하얀 것들이 이렇게 있는 것들이 벌레가 이렇게 파먹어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 방제를 해줘야 돼요.
음, 그런,
이렇게 이제 이 끝이 이렇게 말라.
음.
노균병.
아, 얘도 노균병이야?
노균병이라고. 그래서 노균병도 방제를 해줘야 되고.
음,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거 많이 보셨죠? 까맣게 되는 거?
음.
검은무늬병.
아,
이 검은무늬병은 날씨가 습할 때 8월달, 9월달 이때 많이 생겨요.
음,
왜냐하면 온도는 높지, 비는 오지, 습해. 그래서 생겨요. 그래서 이런 애들도 방제를 해줘야 돼요.
그러네.
이런 거 방제 안 하면 계속 번져. 얘가 다 시커매져요. 파가.
아, 얘도 번지는구나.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도 얘가 엄청 많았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약을 하나씩 따로따로 못하니까 같이 섞어서 해줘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런 약들을 제가 이렇게 얘는 살충제인데 얘는 잎굴파리하고 파밤나방까지 같이 해요.
음, 음,
뭐 살충제. 그리고 요 이제 살균제죠. 살균제. 얘는 노균병하고 여기 검은 무늬병 같이 방제해주는 약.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요 약인데, 이거는 아직은 지금은 여기에는 없어요. 그래서 미리 방제하기 위해서 얘는 잿빛곰팡이,
음,
파에 등록되어져 있는 이런 약들을 같이 오늘은 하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 파를 보면은 얘가 맨질맨질해요.
그리고, 음,
그래서 그냥 약을 하면은 얘가 또로로로로 굴러 떨어져.
음,
효과가 이제 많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이제
침투제.
침투제나 전착제 이런 거를 섞어서 약을 해주면은 짝짝 달라붙죠.
음,
이렇게 방제도 해야 되고, 앞에 얘기했던 세 가지 같이 해줘야 파를 하얀 게 길고 이쁘고 맛있는 대파를 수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대파가 이렇게 할 일이 많은지 몰랐지?
어머,
그냥 잘하면은 맨날 뽑아다가 반찬 이렇게 써먹기만 했지 뭐.
먹고. 음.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오, 대파 진짜 잘 컸다. 막 그러고 있었어.
다 그런 보이지 않는 정성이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걸 한번 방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이 상태하고 약을 했을 때하고 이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침투제를 쓰면은 표가 확실히 나는 게 보여요. 제가 뿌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편한다. 한쪽하고 안 한쪽하고.
이렇게 침투제나 전착제를 쓰면은 이게 딱 스며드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더 진하게 초록색 됐죠?
음.
이렇게 오늘 대파에 해야 되는 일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대파 사이에 제초 제거, 풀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 두 번째는 웃거름 주기, 세 번째는 북해주기, 그리고 네 번째는 병해충 방제. 이렇게 네 가지를 꼭 해주셔야지 하얗고 굵고 이쁜 대파를 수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김장을 할 때 대파를 딱 뽑았을 때 기분이 아주 좋게 하려면 이런 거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대파를 위한 일 네 가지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온이었습니다.